안녕하세요. 오늘은 시내에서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작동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서 한번 찍으러 나왔습니다. 네, 지금 아침 시간대라 사, 차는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아요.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을 켜놓은 상태고요. 지금 육십칠 킬로미터로 설정한 상태인데 내리막길 가니까 좀 더 빨라지네요. 앞에 차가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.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쓸 때 중요한 점은 저 앞에 차가 인식하고 있다는 아이콘이 떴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만약에 어떤 오류로 인해서 저게 앞차가 인식이 안 됐을 경우에 맘 놓고 있다가 어, 앞에 차가 정차돼 있으면 뭐 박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. 뭐 이때까지 뭐 차가 앞에 있을 때 그 인식이 안 된 적은 없었는데 조심, 그래도 확인은 해, 하면서 써야 될 것 같아요. 그 브레이크를 밟으면 자동으로 꺼집니다. 어, 그리고 이렇게 정차된 상태에서 여기에 세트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. 어, 어 뭐지? 방금 서 있는 상태에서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켜고 출발할 때 브레이크를 떼고 세트을 하니까 전방 충돌 경보가 울렸거든요. 이거는 뭔지 모르겠네요. 그리고 엑셀을 밟아서 출발하려고 하니까 출발이 안 됐어요. 그래서 어댑티브 크루즈를 끄고 지금 출발을 했는데, 아, 방금은 뒤에 차가 없어서 그래도 좀 머뭇거릴 수 있었는데 지금 뒤에 차가 와서 어, 한 번 더 재현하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. 보니까 스마트 크루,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킨 상태에서 정지 상태에서 세트에서 출발하는 거는 안 되는 것 같아요. 뭐 그렇게 쓸 일이 없겠죠? 일단 지금도 오십, 육십에 맞춰놓고 한번 크루즈 컨트롤 켰습니다. 차를 인식했고요.
이게 옆에서 앞, 그 저 앞 차선으로 차가 끼어들 때 거리가 가까워도 그 차가 속도가 저보다 빠르면 거리를 벌리려고 속도를 줄이진 않아요. 그거는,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 지금 앞에 차가 있거든요. 뭐 어떻게 쓰는가 볼게요. 오, 방금 커브길이었는데 어, 좀 위험했습니다. 커브길인데 옆 차선 차를 인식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약간 그 속도를 줄이다가 그 차선은 저, 제가 왼쪽 차선이었는데 순간 앞차를 인식을 못했거든요. 그러니까 갑자기 속도가 <laughs> 빨라져서 지금 이 상황에서 한번 해볼게요. 지금 직진은 괜찮겠죠? 앞차가 섰고 저도 속도를 줄이고 있습니다. 네, 섰습니다. 정차거리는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자동으로 정차하는 거리는 이 정도 되는 것 같고, 뭐 이 정도면은 그렇게 평소 운전하는 스타일이랑 그렇게 크지, 크게 차이 나는 것 같진 않아요. 뭐 더 멀리서 정차한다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어, 근데 아까 그 커브길 같은 경우에 신호가 대기하고 있으면 조금 위험하겠네요, 거기는. 출발은 그냥 엑셀만 살짝 밟아주면 자기가 알아서 출발을 합니다. 어, 시내 주행은 맘 놓고 타면 안 될 것 같아요. 브레이크에 항상 발을 가져야 되고, 저 앞에 차량 인식 아이콘을 좀 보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차간 거리는 중간 정도. 설정 속도는 육십오 킬로미터. 어, 저 앞에 신호가 걸렸거든요. 근데 저희는 눈으로 보니까 이제 미리서부터 이제 엑셀을 떼면서 갈 텐데 얘는 모르니까 어, 계속 가다가 이제 앞에 차가 속도가 줄어들면 거기에 맞춰서 설 거거든요. 근데 지금은 제 앞에 차가 천천히 가는 차가 있어서 뭐 평소 운전 스타일이랑 크게 다르지 않게 서는데, 만약에 앞에 뻥 뚫려 있다가 저기 앞에 차가 한 대가 신호 대기하고 서 있으면 그 차 인식할 때까지 계속 쭉 가거든요. 그 설정된 속도로 가다가 이제 인식된 순간부터 이제 그때부터 속도를 줄이니까 어, 좀 급감속하는 느낌이 있을 겁니다. 영상에는 못 찍었는데 저번에 한번 제가 쓰다가 그런 경험이 있었거든요.
출발도 오토 스탑이 걸린 상태에서 그냥 엑셀만 해주면 바로 출발을 합니다. 이게 오토 스탑이 켜져 있으면 어, 크루즈 컨트롤 킨 상태에서도 시동이 꺼져요, 정차하면. 그리고 어, 그러면 이 오토, 아, 끈 상태에서 자동 정지를 하면 출발은 자동으로 하는지 한번 볼게요. 그 전에 저 여기 맥도날드를 가야 돼서 어, 잠깐 맥날 갔다가 <laughs> 다시 왔습니다. 아까 하던 거 마저 할게요. 오토 스탑을 끈 상태에서 자동 재출발이 되는지 보겠습니다. 제가 이때까지 시내에서 할 때는 오토 스탑을 켠 상태에서 했기 때문에 정차한 다음에 재출발하는 거는 엑셀을 한번 밟아줘서 그 시동을 켠 다음에 출발이 됐거든요. 왜냐면 이게 어, 어댑티브를 쓴 상태에서 정차를 하게 되면 브레이크를 안 밟아도 그냥 서 있거든요. 그 상태에서 이제 시동이 꺼지니까 다시 재출발할 때는 시동을 켜줘야 되는데, 원래는 어댑, 오토 스탑은 어 잠깐만요. 어 지금 좀 정차를 했습니다. 오토 스탑이 걸려있는 상태에서는 이제 원래 어댑티브를 안 쓸 때는 브레이크를 밟고 있다가 빼면 이제 시동이 걸리거든요. 근데 어댑티브를 쓰면은 이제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서 있으니까 그 상태에서는 뭐 시동을 걸다는 그런 게 없는 거죠. 한번 출발 한번 해볼게요. 아, 이것도 오토 스탑이 꺼져 있어도 출발할 때는 엑셀을 한번 밟아줘야 되네요. 오우, 엄청 빨리 갑니다. <laughs> 시내에서 이거 어댑티브 쓰고 다니면 연비는 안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설정된 속도로 빨리 가려고 하는 느낌이 있어서 뭐 이런, 이런 스타일로 운전하시는 분도 분명히 계시긴 하겠지만 저는 막 느긋하게 출발하는 편이라 지금은 뭐 영상 찍는 용도로 쓰고 있긴 한데 실제로는 시내 주행에서는 잘 안 쓸 것 같습니다. 계속 육십으로 세팅된 상태고요. 앞에 차는 인식이 된 상태입니다. 어, 지금 인식 안 됐다가 지금 또 다시 인식이 됐고요. 아예 커브길, 커브길이 좀, 커브길은 좀 위험한 것 같아요.
오, 이거는 어, 지금 껐습니다. 커브길 너무 급한 커브라 사실 이 어댑티브가 시내에서 쓰는 거는 좀 안 맞는 것 같아요. 고속도로에서 쓰거나 아니면 뭐 고속화도로 같은 데서 정차됐을 때, 그럴 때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커브길이 없는 곳. 사실 커브, 그 고속도로는 커브가 그렇게 심하진 않으니까 커브길도 쓸만하다고 생각이 됐었는데, 이 시내 주행은 커브 각도가 크다 보니까 이게 커브를 돌면 앞차가 순간 사라지잖아요. 그때 차가 확 가속되는 게 있어서 뭐 그건 뭐 당연한 거일 텐데, 예, 시내 주행에서는 뭐 그닥 쓸 것 같진 않네요. 확실히 네, 느낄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어, 기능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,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이백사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어, 어, 제가 이제 <clears throat> 탄지 좀 키로수가 좀 돼서 어제 길들이기 끝난 기념으로 엔진 오일을 갈았거든요. 쉐보레 바로 정비해서 갈았는데 오일만 갈았어요. 그 뭐 필터인가 그거는 안 갈고 그냥 오일만 갈았는데 그 비용은 한 오만 원 나오더라고요. 그 센터에서 나오는 정식 비용이. 그 전에 차도, 타던 차가 아베오인데 걔는 필터 이런 거 다 합쳐서 오만 원, 오만 얼마 나와서 오만 오천 원인가 나왔었는데 조금 더 많이 나올 것 같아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아무래도 근데 뭐 비순 연비는 십 점 구 나오고 있습니다.
삼백 미터 앞 교차로에서 좌회전입니다.
아마 그 어댑티브 크루즈 안 썼으면은 십이 정도는 나왔을 것 같아요.
이어서 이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제가 시내 주행에서 살살 몰고 다니면 십삼 뭐 그 정도는 나오더라고요. 십삼, 십사 나오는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안 막히는 상황에서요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단순히 신호만 걸리고 했을 때는 십삼, 십사 정도는 나옵니다.
이어서 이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이게 제가 많이 타봤는데, 아, 이천오백 킬로미터 정도 탔는데 그때, 어,
안내를 종료합니다.
저 출퇴근 연비를 재보면 어, 한 십삼, 십사 나와요, 나오거든요. 그 전에 타던 아베오가 한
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.
십이, 십삼 나왔었어요. 그래서 시내 연비는 얘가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아베오보단. 아마 그 auto stop, auto stop 기능, 이게 조금 효과가 있는 것 같기도 해요. 근데 이 차의 좀 단점은 고속도로 연비가 별로 안 좋다는 거. 이게 아무리 잘 해도 이 차가 지금 사륜구동 모델인데 이륜 모드로 그냥 노멀 모드로 해서 달렸을 때 백 킬로미터로 정속 주행을 하면 어, 십육이 최고입니다. 거의 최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십오, 십육 왔다 갔다 하는데 그거 조금 아쉽더라고요. 그 제가 만약에 그런 식으로 그 전에 아, 타던 아베오를 그렇게 탔으면은 십구 이상은 나올 건데 얘는 조금 그런 면에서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디자인이 에스유브이다 보니까, 아, 차 자체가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이게 차체도 높고 디자인 자체가 이게 각이 많이 져 있거든요. 그리고 이 에이필러 각도가 되게 세워져 있어요. 그래서 공기의 저항이 그만큼 많이 받는 게 아닐까. 어, 어, 네, 지금 차선 유지 작-, 작동했고요. 지금은 육십 킬로미터 반 떨어졌어요. 와, 와, 이런 아침부터 진짜.
어, 여기 좋네.